저 지금 실시간 사 위거든요. 사 위까지면은 솔직히 탑이라고 해도 되지요? 응, 아니야. 삼 위라고요? 가만히 있어보세요. 잠깐만요. 거짓말이죠. 두두두둥 뚱 뚱두루루루. 오! 삼 위다! 미쳤다니! 박제할 거야, 캡처해서. 제가 삼 위라니요? 여러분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가빈이한테 자랑 좀 해야 쓰겠는데. 아, 내가 뭘 자랑하려고 전화를 한 건 아니지만은 내가 지금 랭킹 삼 위지 뭐야, 가빈아?
헐, 왜?
아, 미쳤지?
왜?
아, 나도 잘 모르겠어. 아, 내가 어쩌다가 삼 위가 됐지? 어.
너무 축하해요. 일 위, 이, 여러분들 일 위로 만들어주세요. 일 위.
<laughs>
일 위 만들어주세요. 제발 저희 언니.
아니, 가빈아, 일 위는 미안하대.
뭐? 미안하다고? 뭐라고?
<laughs> 일 위는 미안하대.
일 위는 미안.
아, 그리고 가빈이한테 또 할 말이 있어. 여행 가서 너랑 게스트로 해가지고 우리 호텔에서 방송 찍으면은 청골드를 준다고 했는데,
아, 네. 아, 네네. 아, 우리 특별서. 그럼 저한테 콩콩물 전 떨어집니까?
아, 당연히 떨어지죠.
아, 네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,
근데 가빈이 지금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아요.
왜요?
왜냐면 지금 천 개 지금 얘기해서 언니를 위해서 도와줄게 하고 뒤에서 그런 얘기를 하셔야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대놓고 이렇게 방송에서 갔다가 어, <laughs> 대놓고 콩콩말 떨어집니까부터 하면은 그 가빈이 이미지가 굉장히 후두룩 떨어집니다 지금.
어, 아, 저는 그냥 지금 당신 목소리가 당장 듣기가 싫어요.
<laughs>
<laughs> 여보세요?
아무튼 아무튼 우리 방송 하는 걸로 합시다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네.
게스트, 게스트.
그럼 들어가세요. 아, 또 시청자분들한테 목소리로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인사 좀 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리브하이 가빈이에요.
Yes fly 이거 해주셔야죠.
네. Yes, fly high, 리브하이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, 고도윤, 고도윤 씨의 첫 친척 동생 가빈입니다. 여러분들, 우리 도윤 언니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일 위를 하는 그날까지 화이팅!
응. <laughs> 저기요, 너무 가식 같지 마.
네.
<laughs> 그냥 끊을게요.
아, 네. 방송 열심히 하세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 이렇게 저의 자랑 타임이었습니다. 도윤.